자, 오늘은 경상남도 거제시 장목면 외포리에 자리하고 있는 임야 경매물건 소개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물건은 일반적인 물건하고는 좀 다릅니다. 개발행위가 되는 것도 아니고 어찌 보면 당장의 가치로는 조금 애매하다 보실 수도 있는데요. 비록 개발행위가 안 되는 임야이긴 하지만 바닷가에 접해 있고 전망이 좋은, 그리고 특히 거제도 장목면 바닷가에 자리하고 있는 임야 물건, 그런 것들은 가치를 좀 볼 줄 아실 필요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이 물건을 좀 소개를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물건을 소개해 드리기 위해서는 거제도의 동쪽 바다, 자, 이쪽이 이제 동쪽입니다. 여기가 지금 거제도거든요. 자, 이쪽 서쪽은 사실은 가치가 좀 떨어지고요. 이쪽 동쪽이 좀 가치를 좀 더 크게 부여할 수 있는 그런 곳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거제도의 동쪽 바다는 이쪽 장목으로부터 여기 옥포까지, 자, 이쪽에 자리하고 있는 바다 접한 이런 토지 물건들이 인기가 있고요. 자, 그 다음으로 이쪽 남부 쪽, 남부 쪽이 좀 인기가 있습니다. 이 남부 쪽에는 학동몽돌 해수욕장이라든지 구조라 뭐 그런 유명 해수욕장들이 자리를 하고 있고요. 관광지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관광 상품을 위한 바다 근접한 토지가 인기가 많은 편이고요. 자, 여기는 관광 플러스 주거 용도, 그 다음에 일반 상업 용도로의 수요가 많은 곳이죠. 뭐 카페라든지 전원주택이라든지 그런 용도로 좀 많이 찾는 곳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여기 표가 되어 있는 거 보이시나요? 여기 표시가 이렇게 되어 있죠. 지도상으로도. 자, 이게 뭐냐면 한려해상 국립공원입니다. 바다의 그린벨트라고 불리는 국립공원이죠. 그러니까 바다 접한 임야, 경치가 좋고 입지가 좋은 곳이라 하더라도 대부분의 토지가, 특히나 임야 같은 경우는 더더욱 그렇죠. 자, 이런 땅들은 개발행위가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아무것도 못해요, 사실. 그래서 개발이 가능한 동쪽 바다는 사실상 이쪽입니다. 이쪽. 이쪽이고 특히 거가대교에서 가까운 위치죠. 그리고 매미성도 있고요. 이수도라든지 그런 관광지들이 좀 각광을 받으면서 이쪽이 상당히 좀 인기가 있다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오늘 물건도 그 중심에 자리하고 있는 위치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조금 확대를 해봤는데요. 자, 여기가 이제 거가대교가 되겠고요. 자, 여기가 유명한 매미성입니다. 여기 이수도가 있고요. 자, 여기 한화리조트가 있습니다. 어, 저희가 이렇게 표기를 한 이유는 핵심 관광 요충지들을 제가 좀 보여드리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땅의 지형을 한번 보시면 툭 튀어나온 지형들이 있죠. 자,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있습니다. 그죠?
자, 여기도 있고, 해당 물건지도 보시면 바다 쪽, 동쪽 바다 쪽으로 좀 툭 튀어나와 있고요. 아, 여기 빠졌네요. 여기도 이렇게 튀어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다섯 군데의 땅이 동쪽 바다를 툭 튀어나와서 어, 리조트라든지 규모 있는 관광 사업을 할 수 있는 바다 전망이 좋은 그런 입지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특히나 바다 전망이 좋고 바다 쪽으로 툭 튀어나와 있으면서 부산에서 오가기 쉬운 이런 동쪽 바다의 요런 땅들, 이런 땅들은 언제라도 개발행위가 추후에라도 이루어질 수 있는 땅들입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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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여기, 여기, 자, 여기 되겠습니다. 자, 오늘 물건이 이렇게 툭 튀어나온 위치라는 얘기고요. 자세히 보시면 사실 땅은 여기가 제일 좋아요. 여기 매미성 근처인데 여기는 이미 가격이 천정부지입니다. 매미성에 관광객이 많이 몰리면서 주변 땅들이 최고 열 배 이상은 뛰었거든요. 맹지의 임야도 수십만 원씩 아마 달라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여기는 일단 제쳐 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보시면 제가 좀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여기. 자, 보시게 되면 여기는 상당히 산이 높아요. 여기가 다 급경사지거든요. 경사가 꽤 급합니다. 그래서 개발하기가 조금 사실 애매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 두 곳을 좀 제외를 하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남은 곳이 이곳, 이곳, 자, 이곳입니다. 투자 토지를 볼 때는 수요층이 어떤지를 좀 알 필요가 있는데요. 저희가 이렇게 바다 튀어나온 땅들 있지 않습니까? 임야 이런 것들은 실제 수요가 꽤 많습니다. 당장 건축을 보는 게 아니라 십 년, 이십 년 나중을 보시는 분들이 많죠. 무슨 말이냐면 요 땅들 중에 한 필지, 중요한 입지를 가진 땅을 한 필지를 사두면 추후에 이 전체를 개발하는 사람이, 개발자가 계획을 짤 때 수용을 하러 들어온다는 얘기죠. 그렇게 해서 웃돈을 얹어 파는 경우입니다. 실제 임야 같은 경우도 사실 맹지를 많이 사거든요. 싸게 살 거 아닙니까? 근데 팔 때는 개발행위를 할 사람은 비싸게 주고서라도 사야 되죠. 그렇게 해서 되파는 형태로 십 년, 이십 년을 보고 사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실제 저희 같은 경우에도 통영의 사례이기는 합니다만 완전히 급경사지에 바위산이에요. 바위산. 차도 못 들어가는 데다가 맹지에다가 심지어 국립공원인데도 저희가 광고를 해보니까 문의 수요가 꽤 있더라는 거죠. 그렇게 해서 바다 접한 임야, 전망 좋은 임야에 대한 로망들이 있으신 분들이 사실 <laughs> 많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 사용을 못하더라도 내 땅이 저 바다 붙어있는 땅이 있다, 어, 요런 위안으로 삼으시거나 나중에는 또 수목장이라도 하겠다, 요런 마음을 가지신 분들이 의외로 많더라는 거죠. 거기다가 추후에 개발이 되겠다라고 예측을 해서 실제 요충지에다가 사놔두면 그 전체를 실제 개발할 때 상당히 비싸게 팔 수 있는 그런 여지가 됩니다. 어, 아마 맹지 투자에 대해서 생각 안 해보신 분들은 좀 낯설다 여기실 수도 있는데, 저희는 실제 이런 토지들을 다뤄봤고 중개를 해보니까 수요가 생각보다 많더라는 거죠. 자, 어쨌거나 요렇게 세 개의 어, 추천 토지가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 요 아래쪽 땅인데 한번 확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땅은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툭 튀어나와 있죠.
자, 그러니까 여기 전체 땅을 개발할 수 있다를 염두를 하시고 여기 끝에 땅을 내 걸로 만들어 두는 거죠. 이해되시나요? 당연히 맹지입니다. 도로와 접해 있지 않고요. 바닷가 끝, 그리고 토지의 오른쪽 삼분의 이 정도는 급경사입니다. 뭐 개발행위가 안 돼요. 안 되지만 이 포인트를 내가 잡고 간다는 얘기죠. 그래서 제가 이 땅이 나왔을 때 어? 살 사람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사실 일반 수요자분들은 경매 물건을 잘 안 봅니다. 그래서 잘 모르시는데 아마 이거를 홍보를 하고 피알을 하면 분명 수요가 있을 겁니다. 실제 이런 땅을 좋아해요, 많은 사람들이. 자, 어쨌거나 전체 여기를 개발하려는 개발자가 추후에 이 땅을 매입 안 할 수가 없죠. 가장 포인트인데 전망대도 만들어야 되고 바다를 접해야만 이 개발의 전체 가치를 높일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를 선점하실 필요가 있다. 물론 중장기적으로 보시고 매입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옆쪽에는 이제 대계마을이 있습니다. 김영삼 대통령 생가가 있던 곳이고요. 자, 이쪽에도 이제 조그만하게 이제 마을이 형성이 되어 있고 그 마을 사이에 이렇게 툭 튀어나온 현황입니다. 어, 누가 봐도 추후에라도 개발을 하고자 하는 마음이 들 수 있는 그런 땅입니다, 사실. 자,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는 이제 농림지역이긴 합니다만 국립공원으로 묶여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개발행위 허가 부분에 대한 요건만 잘 갖추면 이 대단지의 개발도 가능하거든요. 물론 개인이 할 수는 없지만 업체가 들어가서 지자체와의 협력을 통해서 진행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요건도 갖춰야 되고요. 자, 조금 더 확대를 해봤는데요. 토지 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보시면 이 정도가 급경사예요. 이 정도 급경사. 여기 위만 좀 평평하고요. 땅이 여기보다 이 바다로 나올수록 살 이렇게 높아져요. 조금씩. 그래서 여기를 선점하게 되면 여기 땅을 매입해서 개발해봐야 의미가 사실 없습니다. 아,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맹지 토지를 매입해서 추후에 매각을 해서 중장기 투자로의 어, 그런 부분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한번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당장 개발이 안 되는 땅이라 투자 가치가 있겠나 하시는 분들은 그냥 패스하셔도 됩니다. 각자의 기준이 있고 또 생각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어, 토지를 볼 때 이런 형태로의 재매각을 해서 시세 차익을 크게 보는 방법들도 있더라 정도만 아셔도 되니까요. 어, 그렇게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멀리서 항공 촬영으로 모습을 담아봤습니다. 이렇게 툭 튀어나온 자, 토지의 모습이 보이시죠? 어, 보시면은 여기입니다. 여기 대략적으로 제가 그려볼게요. 대략적으로 어, 대략적으로 토지가 이렇게 됩니다. 자, 이 정도 부분은 보시는 것처럼 급경사가 되겠고요. 급경사지입니다. 뒤쪽 여기가 조금 완만한 정도고요. 어, 전체적으로 땅의 쓰임은 별로 없습니다, 사실. 그렇지만 요 뒤에 누군가가 이렇게 개발을 했을 때 여기 땅을 선점해 놓으면 여기 땅을 매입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 툭 튀어나온 전체 토지의 가치를 이 끝에 땅이 결정할 수도 있는 거죠. 자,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본 모습이 되겠는데요. 토지의 경계 부분 대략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대략입니다. 대략.
자, 요런 식으로 생겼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당연히 급경사지고요. 바위와 암벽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부분이 조금 그나마 평평하고요. 여기도 경사가 좀 있죠. 자, 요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림을 한번 지어 볼게요. 요런 형태입니다. 참고로 하시기 바라고요. 자, 공부상의 현황을 좀 설명을 드리면요. 토지 면적은 오천백사 평이 되겠습니다. 지목 임야고요. 임업용 산지 농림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대부분이 급경사지로 되어 있고요. 자연림으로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맹지이고요. 어, 현재 감정가는 일억 백만 원 정도 되어 있고요. 최저가 칠십 퍼센트에서 칠천만 원 선에 나와 있습니다. 뭐 평수로 환산하면 만원대거든요. 만원대. 뭐 개인적인 의견이긴 하지만 절반까지 떨어져도 응찰을 하실 분들이 아마 잘 없으실 거예요. 이런 맹지 바다 끝의 토지의 가치에 대해서 생각을 안 해보신 분들이 아마 대부분이실 거기 때문에, 그래서 뭐 절반 이하로 떨어졌을 때 보셔도 됩니다. 어, 개인적인 의견이긴 합니다만 그때까지는 좀 내려갈 거라고 보고요. 그래서 총 투자금 오천만 원 이하로 됐을 때 관심 있으신 분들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조금 다른 각도에서 모습을 담아봤고요. 토지는 요런 식이죠. 요런 식. 자, 여기는 뭐 일부 공유 수면이 되겠고요. 뭐 요렇게 돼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위쪽은 조금 평평한데 평평한 면적이 그렇게 얼마 안 됩니다. 자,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요 뒤에 땅들보다 요 끝이 오히려 약간 더 높다라고 보이지거든요. 그래서 여기 뒤쪽에 이렇게 개발을 하더라도 여기 땅 매입 안 하면 뭐 의미가 없죠, 사실. 아, 그런 가치적인 측면, 위치와 입지의 가치적인 측면을 한번 고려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옆쪽에서 모습을 담아 봤는데요. 토지는 요 정도로 이렇게 내려옵니다. 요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정도. 그러니까 여기 부분은 좀 평평하죠. 요렇게. 자, 여기가 이제 급경사가 되겠고요. 옆에서 보니까 그렇게 급경사 모양이 많지는 않죠. 어느 정도는 좀 평평합니다. 아, 그렇게 좀 감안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조금씩 낮아지죠, 땅이. 여기가 제일 높아요, 그쪽이. 자, 좀 다른 각도에서 모습을 담아 봤습니다. 자, 토지의 경계는 요렇게 넘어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뒤쪽으로 이렇게 넘어가겠죠. 요쪽 부분이 비교적 경사가 좀 덜하고 나머지는 좀 급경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조금 다른 각도에서 모습을 담아 봤습니다. 자, 이 토지의 전체의 모양과 그림을 한번 봐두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면적을 내가 선점을 한다라고 봤을 때 이 전체 토지의 가치 부분, 이 땅이 갖는 의미, 자, 요런 부분 한번 살펴보셨으면 좋겠네요. 자, 기본적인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요. 자세한 부분 드론 촬영분과 현장 촬영 짤막하게 좀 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경남 거제시 장목면 외포리에 나와 있습니다. 자, 저쪽에 보시면 여기가 이제 대게마을이거든요. 김영삼 전 대통령 생가가 있는 곳으로 유명하죠. 저희 대게마을 바닷가 선착장에 저희는 나와 있는데, 저 오늘 물건은 아, 여기서 잘 보일려나 모르겠네요. 자, 저기 저기가 되겠습니다. 저 바위 끝이 툭 튀어나와 있는 저기 능선, 저 경사지가 오늘 물건인 것 같습니다. 조금 더 돌아가는 것 같긴 한데 대략적으로 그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툭 튀어나와 있죠. 여기가 반대편에 가도 이렇게 툭 튀어나와 있는 모습으로 보이는데요. 해당 물건은 바닷가 끝, 맨 끝쪽 편에 자리하고 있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지목은 임야고요. 오천 평이 조금 넘습니다. 저희가 이 물건을 찍으러 온 이유가 여기가 나중에는 이제 개발이 될 것으로 보여요. 위치가 딱 개발하기 좋거든요. 물론 저기 도로에서부터 순차적으로 이렇게 개발이 돼야 될 것 같은데, 결국은 이 끝이 가장 포인트입니다. 포인트. 이 끝을 매입해서 개발하지 않으면 여기 전체 토지가 큰 의미가 없기 때문에 이 토지를 선점하는 의미에서, 그리고 갯바위 앞쪽에 바닷가 바로 붙어 있는 그런 땅을 원하시는 수요가 의외로 있습니다. 맹지라 하더라도. 그래서 개인적으로 괜찮은 땅이라고 봅니다. 어, 중장기적 투자 용도로 보셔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현장을 와봤습니다. 어, 보통 이 장목 거제 쪽에 보면은 국립공원이 많은데요. 이런 땅의 경우 다행히 국립공원은 아닙니다. 임업용 산지로 되어 있고요. 추후에 진입도로만 확보되면 일부 여기 급경사지 끝쪽 말고 위쪽에 일부는 또 개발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당장 개인이 개발하지 않더라도 추후에 이 개발자가 나타나면 이 전체를 개발하기 위해서는 끝쪽을 반드시 매입해서 같이 개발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선점의 의미로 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배로 가든지 직접 둘러보든지 해야 되는데 현장을 둘러보기는 조금 힘들 것 같네요. 어, 나머지는 드론 촬영으로 대신하는 점 이해를 바랍니다. 저 위쪽에는 약간 좀 평탄하네요. 그죠? 그러다가 이렇게 쑥 경사가 급하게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